맞아. 아, 뭔 게임 할까 진짜. 이거 다음에 한 판하고 방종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이제 곧 엄크될 시간인데. 다시 부활. 너무 쉽네요. 이런 쉬운 게임을 소개시켜 달리지 말라니까요, 님들아. 아, 캥디님. 이건 타워 오브 헬에서 많이 경험해보긴 하는 거 살짝 에반데? 아. 뭐야? 아니! 그냥 거기가 문제라니까, 여기. 여기는 위에 막혀가지고. 씨, 제발. 제발 한 변에 가자, 좀, 어? 빨간색까지 왔네, 그래도. 160. 클리어. 하, 그래도 빨간색까지 왔네. 아, 손가락 더럽게 아프네.